네, 반갑습니다. 제가 그 60년대, 70년대만 해도 목사님 한 분 만나기가 되게 힘들었지 않습니까? 저는 시골에서 그 신앙을 4대째 할머니부터 이렇게 해오면서 세례를 받으러 몇십 리길을 목사님 그 여러 교회가 만나서 이랬던 생각이 납니다. 오늘 많은 목사님도 오셨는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반갑고 정말로 오늘 또 우리 설립 감사예배도 축하드리고 귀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도 한번 사랑합니다 한번 인사 좀 나누시죠 뭐. <laughs> 네, 잘 섬기겠습니다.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천상천하 지극히 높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말씀을 허락하시사 저희들이 전하는 자나 또 받는 자나 온전히 마음으로 깨닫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저희들이 잘 감당하고 예배의 삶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귀한 찬양에다가 또 연주에다가 선교 무용에다가 은혜를 다 받으신 줄 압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께서도 다 받으셨기 때문에 저는 눈치 있게 좀 핵심만 말씀드리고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잠언 16장 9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멘.
오늘 이 사랑하는 큰무리교회 정만석 목사님하고 또 귀한 성도님들을 만나서 중앙노회 설립 감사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 안에서 우리의 만남이 결코 우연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노사연 집사님이 그 부른 노래에 보면은 우리 만남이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소, 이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큰무리교회의 목사님과 성도님과 또 우리 중앙노회가 그동안 바램을 아시기에 이 귀한 설립 감사예배를 허락하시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말씀같이 주제를 섬기는 교회다, 섬기는 성도다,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섬기고 목숨도 대속물로 주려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 같이 이 대속물의 원어적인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해방하다, 결박을 풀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은 죄에 대한 속죄를 하기 위해 바쳐진 사람을 바로 대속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대속물이 예수님이시다는 것 정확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우리의 대속물이 되셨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우리가 요한복음 12장 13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바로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라는 겁니다. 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결박이 풀리고 바로 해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지켜야 할 세상의 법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의 법이 있는 것이 저희들은 인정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은 우리 춘천에서 오신 본문 성경을 봉독해 주신 양창호 목사님은 세상의 법도 공부하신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저희는 제가 세상의 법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세상의 법이라 하면은 바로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아지는데 법의 근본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돈도 많이 가지고 높은 명예도 가지고 높은 학문도 가지기 위한, 지키기 위한 법이 아니냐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도 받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멋있어지는 것이 세상의 법의 근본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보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은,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또 자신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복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 제자들은 궁금하여 예수님에게 질문도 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법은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하나님 법의 원칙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선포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명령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요한복음 12장 26절에도 보면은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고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도 저를 기히 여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것을 고백하고 시작하고 출발하신 분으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설립 감사 예배를 드리는 큰무리교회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르게 섬기고 섬기는 교회로 인정받고 잘 섬기는 성도로 세상에 소문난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또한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돼서 이 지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성시키고 살려나가는 하늘의 기쁨조, 바로 하나님의 기쁨조가 되는 우리 큰무리교회 성도님, 큰무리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제 큰무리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중앙노회와 새로운 가족이 되었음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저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지금부터는 큰무리교회와 중앙노회가 모든 것을 협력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선을 이루고 그리고 맡은 하나님의 일들을 모든 일에 충성하는 멋진 만남이 되고 더 멋진 하나님의 가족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